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리이아르입니다. 자, 썸머걸즈 뽑기 제가 부계정으로 또 돌아왔습니다. 아하, 이 썸머걸즈 캐릭터들 한번 볼까요? 페가사? 리린, 쿠는 계속 있고, 가파, 여름의 카이. 여러분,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썬텐하고 라이프가드 <laughs> 고양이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? 예, 이거 정배입니다. 정배. 예. 저도 페가사는 예전에 좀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. 자, 일단 양코 거시스트하고, 좋고, 오호, 어허, 어허, 아! 한 개는 확정이에요. 10개 하면은. 네, 저라면 두 개도 되겠다. 저번에 안 나왔었는데 부계정이니까 안 나와주네. 자, 레티 두 개. 두 개밖에 없어? 자, 걱정 마세요, 걱정 마세요. 저희에게는 바로 확정 10연뽑이 있습니다. 자, 확정 10연뽑. 드디어 확정이네요. 그 말을 안 해도 돼요. 루틴. 자, 바로 간다! 스파크 아니야. 자, 이제 슈퍼 레어 미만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슈퍼 레어 미만 잘. 아씨, 자, 오독고양이 나왔네요. 오! 오! 와! 야, 두 개죠? 두 개죠? 두 개 확정이죠? 자, 이따가 또 사키 중복 하나 더 안 나오면 되는데, 나왔고, 누가, 호핑, 아차, 아, 잠깐, 언급 안 하기로 했지. 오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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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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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린이야? 리린이다, 리린이. 아, 이렇게 끝나는 거야? 원래 레티 두 개는, 와, 잠깐! 아, 이거 안 썼구나. 아이씨, 넘겨. 요즘은 이제 상남자를 안 하고 테토남, 에겐남 그러죠? 아, 여기 있었구나. 맞다, 이용을 안 했네. 어제 여러분들 정말 강한 비가 왔거든요. 근데 이걸 지금 하는 게 맞아? 9월 말에? 자, 그래, 10월엔 안 하는 양심이 있네. 아, 리린이구나. 자, 한번 봐봅시다. 아, 한번 봐보자. 한번 봐보자. 미러전이다, 미러전. 리러전. 잠깐! 이 계정이 있었어? 사키는 봐봅시다, 봐봅시다. 자, 속성을 가지지 않은 적과 에일리언에게 엄청 강하다. 자, 리뷰. 그래도 할 건 해야겠죠? 귀찮으니까. 오호. 레어티크 내놓으라고. 파이팅. 여기 있다.
들어가자! 자, 여기 대갈군이 있군요. 하지만 이 대갈군, 저희 느린 쌍둥이에겐 있어서는 아무것도 상대가 되지 않아. 아, 회사 빠른 거 무서워. 오, 야, 둘이 있으니까 멋있네. 사키는 반성 좀 하고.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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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그냥 다 나와, 그냥 다 나와. 리뷰하지 마, 리뷰하지 마. 리뷰 때려쳐, 리뷰 때려쳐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월요일도 찍었네. 자, 저 편집하기 이제 어려우니까 여기서 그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왜 안 꺼져?